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, 고센 땅에 머물러 있고, 그런데 그들을 하나님이 이끌어내려고 하십니다. 근데 이끌어내는 건 그분의 능력이면 한 방이면 됩니다. 그런데 번거로운 일들을 통해서 이 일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이제 우박도 우박 내려올 거다, 이제부터 메뚜기가 내려올 거다라고 막 한참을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신하들이 바로에게 가서, 아니 우리 다 망한 거 모르냐? 어휴, 보내라 좀. 얼마큼 망가져야 도대체 보낼 거냐? 당신은 왕궁에서 그냥 잘 먹고 잘 사니까 좀 사는 것 같지만 온 나라 다 망했, 다 망했다 지금. 그러니까 부릅니다. 야, 누가 누구 할 거냐? 다 갈 겁니다. 짐승 다 데리고. 그랬더니 그러지 말고 장정민 어른들만 가. 뭐요? 애들하고 짐승 다 두고. 그래야 돌아올 거니까. 자, 타협은 합니다. 사단은 우리에게 기도하지 말라고 안 합니다. 타협하지. 타협을 줍니다. 다음에 하지. 다음에 해. 아예 다음부터 열심히 하면 되지 뭐. 이렇게. 근데 그 다음이 평생을 가. 그러니까 결단하면 하는 거예요, 그냥. 그런데 문제는 내가 훅 가는지를 몰라. 내 영혼이 병이 드는지를 몰라. 내 영혼이 잠자는 걸 몰라. 여기가 아프면 아픈 걸 알면 좋겠는데 영혼이 아픈 걸 몰라. 그래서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가 천국 못 가서 이를 갈며 슬피 우는 일이 왜 생기는 거예요? 몰랐으니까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는 거예요. 어떤 때는 말씀으로 찔림이 오고, 어떤 때는 사람을 통해서 다가오기도 하고, 환경을 통해서 움직이기도 합니다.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늘 상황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렇게 합니다. 깨닫는 게 은혜다. 깨닫고 나면 바로 하는 거예요. 신앙은 타협이 없습니다. 그냥 아멘인 거예요. 아멘이다. 그러니까 지금 바로가 마음 변할 때 그러면 좀 짐승 놓고 갈까? 아니면 어떻게 할까? 이렇게 안 합니다. 지금 바로가 마음이 이만큼 열렸는데 뭐라고 그래요? 모든 남녀노소와 짐승 다 끌고 가겠다고. 그럼 바로가 허락해요? 이게 말이 안 되지. 그럼 뭔가 타협안을 가지고 와야지. 타협안을 가지고 와야 해결이 된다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? 그런데 다시 돌아올 거 아니고 어디로 돌아갈 거 아니잖아요. 그럼 다 갖고 와야지.
과거에 미련 두지 마라. 다시 돌아올 정도로 거기다 짐승 놓고 애들 놓고 가지 마라. 다 같이 가는 거다. 여기 오늘 말씀에 이 내가 이렇게 행하는 것은 내 아들과 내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. 그거예요. 우리 입으로 자랑 좀 합시다. 자손들한테 얘기해서 꼭 기도하는 거. 그래서 너 세상에 나가 걱정하지 마라. 기도하고 있어. 이렇게 귀에 들려줘야지. 얘기해줘야지. 아셨죠? 하나님 앞에 오늘도 어깨 피시고 멋지게 자랑스럽게 그렇게 걸어가는 오늘 한날의 삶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.